여기는 어딜까요? 바로바로 세종시 한글상점! 제가 여기를 왜 왔냐고요? 바로 오늘의 크리에이터를 소개하기 위해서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기 어떤 일로 오셨나요?
어, 오늘 제가 만드는 그 매거진에서 유튜브 촬영하러 왔습니다. 한글 상점이라고 저희가 이제 세종시 문화관광재단에서 한글 문화 도시센터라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세종이 한글 도시로 이제 거듭나려고 만든 곳인데 여기 홍보차 이제 저희 토크쇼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 저희가 이제 여기가 식당이 아니다 보니까 와인 안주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유명한 저희가 테이블레이라고 레스토랑에서 오늘의 맞춤형 메뉴를 개발해 주셨어요. 오늘 이렇게 개발한 메뉴입니다.
오늘만을 위해서.
네, 맞아요. 오늘만을 위해서.
그럼 첫, 처음 선보이는 요리예요?
네, 특별히, 특별히 해주셨어요. 어.
저 이따 시식도 하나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드셔보세요. 네, 되게 여기 되게 맛있어요, 진짜.
세종시를 대신해서 한글 상점을 홍보하러 나온 이미은 크리에이터. 지역 브랜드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힘쓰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오늘 무슨 일로 한글 상점 방문해 주셨나요?
아, 제가 지역에서 매거진을 만들고 있는데 저희가 와인잇수다라는 유튜브 방송 채널을 만들고 있어요. 이제 와인 마시면서 지역의 핫플을 가서 그걸 소개해주는 토크쇼 형식인데 이번에 여기 그 세종이 한글 도시로 선정되면서 세종시 문화관광재단에서 한글, 한글 문화도시센터에서 이렇게 한글 상점을 만들게 됐어요. 이 지역에 조금 홍보가 필요한 것 같아서 와인잇수다를 오늘 여기서 찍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혼자서는 이룰 수 없겠죠? 우리 브랜드 대표님이랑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어, 네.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이랑 같이 협업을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제 지인들과 굉장히 많이 아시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제 지인들이 이제 또 저희가 이제 재단에서 홍보를 담당해 주실 만한 지역 업체들을 찾, 찾다가 소개해 주셔서 만나게 됐는데 너무 잘 맞아서 이제 업무적으로도 돕고 있고 또 개인적인 친분도 잘 쌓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또 협업 계속 이어가실 생각 있으신가요?
어, 네. 이번에 한글상점에서 가을에 하시는 거 보고 잘 하시면 점점 더 문화도시랑 같이 많은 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다른 사람의 브랜드를 대신 전한다는 게 좀 어렵잖아요. 부담되진 않아요?
아, 어, 아까 얘기한 거랑 비슷한 맥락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즐거워요. 저는 제 역할이. 그러니까 물건의 쓰임새가 있듯이 저, 제 효용감을 저는 남들을 도와줄 때 좀 느끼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브랜드들이 얼마나 탄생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뭐, 음, 그걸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이고 하다 보면은 힘든 일도 있을 것이고 즐거운 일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막 몇백억씩 성과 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저는 그런 브랜드들을 좀 드러내주고 더 알려져서 좀 도움을 준다는 거 그게 너무 즐거워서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럼 편집 같은 경우는 촬영해주는 분들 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제가 기획부터 촬영부터 편집까지 이제 하고 있는데, 그거를 편집이라든지 그걸 맡겨보니까 제가 포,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랑 이제 다르잖아요. 네, 그런 부분이 생겨서 이제 제가 직접 다 하고 있고, 이제 촬영한, 촬영도 제가 이제 같이 가더라도 제가 다 직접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촬영할 때 어떤 걸 제일 고민을 하세요?
아, 저는 이제 사람마다 다 각자의 스토리가 있고 각자의 이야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나 뭐 덜 소중하고 더 소중한 사람이 없이 다 각자의 가진 이야기가 있으니까 저는 그런 걸 좀 끄집어내주는 게 되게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사람 이야기를 많이 다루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다녀보면은 너무 좋은데 이제 홍보가 좀 덜 돼가지고 그게 이제 좀 빛을 발하지 못하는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랑 여기랑 같이 그러니까 뭔가를 하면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켜 주고 있고, 결국 키워드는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을 키워드로서 이제 그런 부분에 신경을 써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켜지자 그녀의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기습 인터뷰.
네. <laughs>
네, 대표님 오늘 촬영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아, 오늘 저희가 삼 회차였는데 솔직히 일 차, 일 차, 이 차는 너무 길게 찍어가지고 힘들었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오늘 딱 맞게 찍어가지고 이제 약간 전문 방송인이 되, 되어간다. <laughs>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데 제가 세종에서 지금 삼 화까지 나갔어가지고 대전 쪽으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네.
오늘의 일정. 이거 끝나고 이제.
이제 저희 조금 예, 회의를 조금 더 해야지 될 것 같고요.
음.
CMB 멤버들이랑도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네.
그럼 사화 촬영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오늘 피드백 좀 하고, 네, 그렇게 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남은 활동도 있으세요?
아, 제가 기억에 남는 활동은 이제 제가 기자 생활을 한 십칠 년 정도를 했는데, 어, 절대 인터뷰를 하지 않으시는 이제 중소기업 회장님이 한 분 계셨었어요. 근데 이제 그 협회에서 다 인터뷰를 하고 이제 그 책자 같은 거를 만들어야 돼서 인터뷰를 이제 하는데 그분만 안 하시니까 그게 이제 골머리가 골칫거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보고 한번 가서 취재를 한번 해볼 수 있겠느냐, 어, 한 번만 해봐라. 아, 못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한번 가봐라. 그랬는데 그 회장님이 눈물을 <laughs> 흘리시면서 <laughs> 인터뷰를 마무리를 했어요. 알고 보니까 막 밴드도 하시고 막 되게 막 즐겁게 사시는, 멋지게 사시는 분이셨는데 그 이제 공장 운영을 하시다가 이제 직원분이 이제 손가락이 이제 날아가는 사고가 있었던가 봐요. 근데 그 얘기를 하시면서 막 우시더라고요. 네, 그, 그런 기억들? 네, 그래서 뭔가 진심으로 얘기를 들어주고 그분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나 하고 싶어하는 얘기를 제가 좀 들어주고 그 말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저를 통해서 이루고 개인적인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네, 그 저희가 이제 제가 어쨌든 세종, 대전, 공주, 청주 지역을 기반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역이 약간 노잼이다, 할 거 없다, 갈 데 없다, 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셔요. 그리고 솔직히 저, 저도 실제로 세종은 아직은 조금 다 시작인 단계여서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음, 그런 것들을 조금 제가 재밌는 것도 만들어보고 여기서 협업을 해서 즐거운 작업도 해보고 그래서 좀 즐길 거리나 볼거리나 놀거리 같은 거를 만들어서 어, 뭔가 새로운 트렌드를 좀 만들고 좀 트렌드를 리드하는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고 오늘도 그래서 한글 상점에 왔는데 어떤 그런 협업 기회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런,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브랜드를 위해 힘쓰는 우리 동네 히어로 이미은 크리에이터.
생각하시는 지역 크리에이터란?
지역 크리에이터랑? 근데 사실 제가 크리에이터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그러니까 저한테 크리에이터라는 말을 처음 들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로컬이 되게 지역이라는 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 조회수가 막 엄청 터져도 그게 서울이거나 외국이거나 하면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역에서 먹고 이제 지역에서 놀고 지역에서 사람들과 만나는 건데 그래서 지역적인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어, 그런 컨텐츠들을 뭐 만들어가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생활 밀착, 밀착형이라는 단어를 좋아하거든요. 네, 그거를 좀 만들어가는 게 로컬 지역 크리에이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겠어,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은 속으로 삼키면 되는 거니까. 이런 맘이 한두 번 날 괴롭힌 건 아니었잖아. 결국 못 버텨내고 힘이 벅차와서 나 홀로 흐느낀 날도 많지만 작은 바람이지만 내 맘이.